네, 안녕하세요. 전해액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좀 기술적인 이야기 조금 뭐 가볍게 해보면, 사실 이제 전해질에 대해서는 뭐 전해질, 용매, 첨가제 등, 그러니까 전해액 자체 업은 간단해요. 간단한데 그 리튬염이라든지 전해질, 첨가제 이런 좀 복잡한 것들을 섞는데 이제 관여가 되는데, 이게 저 특징적으로는 어 개발에 직접적으로 대응해서 빨리 대응을 해줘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해서 오늘 이제 에스엔이 리서치에서 자료가 며칠 된 것 같은데 이십 일이네요. 그죠? 어제 자료네. 몇 개 이제 나와서 한번 어 많은 얘기일 수도 있고 대부분 꽤 많이 이제 전해질에 관련해서 뭐 엔켐, 뭐 중앙첨단소재, 옛날에 이제 보면 동화기업, 자, 솔브레인홀딩스 해서 지금 미국 진출도 좀 꽤 있고 꽤 많이 다룬 아이알에이에서 보조금 혜택도 받는 자, 그런 업으로 뭐 분리막, 전해액 이렇게 있었죠. 그래서 분리막은 조금 요즘에 맛이 간 상태고, 자, 여기 보면 어떻든 증가한다. 아주 중요한 부분은 배터리 산업은 증가합니다. 캐파 따먹기고 얼마나 많이 여기서 이윤을 내느냐 전쟁이죠. 그래서 아이알에이 최근에 이제 꽤 많이 다루었었고, 또 오늘도 사실은 이제 여기 보면, 어, 아이알에이 언제 할 수 있으냐, 제가 저도 보기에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이런 의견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나오더라고요. 아이알에이만 관여되는 게 아니고 꽤 많은 이제 그 세금 관련된 이제 티씨제이에이, 뭐 하여튼 이것도 뭐 엄청 어렵더라고요. 이런 것들 이제 관여돼서 아이알에이가 쉽게 그냥 풀리는 그런 법안이 아니고 꽤 복잡하게 연계돼 있다. 어, 그래서 쉽게 뭔가 이제 해결될 수 있는 뭐 상호 원하는 게 있겠죠. 그러니까 뭐 트럼프가 원하는 거, 뭐 일론 머스크가 원하는 거, 상원, 하원, 뭐 민주당, 이게 이제 바이든 시대에도 쉽게 못 풀었다 그러더라고요. 자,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또 다루기로 하고 좀 더 이제 스터디가 좀 필요해서, 자, 이 전해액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이제 에스엔이 자료에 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증가한다라고 돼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 어떻게 이제 차별화를 둘 수 있을까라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모기업, 셀 기업과의 관계가 엄청 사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제품 개발을 할 때 삼, 사 개월 소요되고, 뭐, 저, 그러니까 엑스이브이 전기차용 같은 게 일 년 정도 뭐 진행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개발 단계에서 이게 딱 정해져 버리면 이 생산에 어떤 문제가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발력에서 이 전해 기업과의 관계가 맺어지면 꽤 오래 갑니다. 그래서 이전에 보면 뭐 삼성 에스디아이는 동화기업, 이게 욱성화학인데 이렇게 이제 딱 연결이 돼 있었고, 엔켐이 사실은 이제 나중에 나오면서 이렇게 막 문어발처럼 퍼졌는데, 그리고 최근에 보면 이제 수직 계열화도 좀 있고요. 리튬염이 실제 전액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리튬입니다. 그, 그걸 만드는 리튬염 엘아이피에프식스. 요즘 보면 F 전해질도 최근에 나오죠. 그 F 전해질로 이제 넘어갈 겁니다. F 전해질로 넘어가는, F 전해질은 한국에서 만들어내는 천보밖에 없고요, 아직. 후성도 이제 리튬염을 만들었었는데, 리튬염 자체는 지금 현재 적자입니다. 중국에서 넘어오는 거고, 이게 이제 나중에 미국에서 생산하고 이런 부분으로 넘어가면서 하는 부분이 이제 반영이 되어 있는 거죠. 근데 가격적으로는 일단은 미, 중국보다 싸게 만들기에는 현재로는 어렵습니다. 좀 더 이제 투자하고 이제 기술 진보가 있어야 되고, 셀 기업이 또 도와줘야 돼요. 이 테스트를 계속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요 부분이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고객하고 밀접한 이 업입니다. 이 전해액이라는 거는. 그래서 영업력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번 정해지면 바꾸기 쉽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뭐 중국 거, 뭐 한국 거, 뭐 일본 거도 같이 써. 일체, 최초의 이제 전기차에 전해지는 미쯔비시 케미칼이 여기도 나오죠. 여기 있는데 파나소닉하고 이런 애들이 했었거든요. 다 했었는데 이게 이제 한국으로, 이제 중국으로 현재 이제 넘어온 거죠. 현재 뭐 글로벌 마켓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중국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 한국에서는 엔켐, 솔브레인, 이렇게 이제 동화 일렉트로라이트 이렇게 되어 있죠. 뭐 덕산, 덕산도 최근에 이제 한다고 하죠. 자, 하여튼 그렇게 보면 여기 뭐 그렇게 제가 하는 것처럼 이야기가 나와 있죠. 일본이 원래 주축이고요. 한국에 잠깐 넘어왔다가 중국으로 현재 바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게 지금 다시 찾아와야 되는 상황이고, 미국 공장에서는 지금 이제 한국 공장이 유리한 상황인 거 맞죠. 그리고 지금 보면 아이알에이 문제도 있지만, 이런 이제 소재단에 보면 셀단 밑에 뭐 리튬, 뭐 리튬염, 그 전해액을 만든 양극재를 만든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 지원이 사라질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라고 봅니다. 더 강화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음.
실제 그런 요소 기술들이 없으면 배터리 산업 value chain이 어, 발전할 수가 없는 거를 대부분 다 알고 있어요. 지금은. 이전에는 이제 이차 전지에서 잘 몰라서 그렇게 뭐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좀 달라졌다라고 봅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실제 미국에서의 배터리 전문가들의 이제 의견들이, 아, 이게 배터리를 만들어서만 되는 것이 아니구나. 자, 대부분 다 그런 언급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국과의 이제 어떻게 보면 무슨 자, 협력 이런 것들이 좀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부분이 좀 부족해요. 지금 보면 사실은 배터리하고 전기차와의 결합은 좀 많았는데, 자, 중국 같은 경우에도 보면 비와이디 같은 경우 in-house 전해액 물량, 그 자체 생산하는 경우도 꽤 많아요. 음. 그러니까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도 자체 생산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외주를 줬다가 아직 가져가지는 않았어요. 요런 거는 약간 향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러니까 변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상황은 급변하게 변할 것 같지는 않고, 지금 여기도 보면 엔켐 등의 엘지엔솔, 이게 지금 동아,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엔솔, 엔켐, 솔브레인, 에스케이온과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현재로는 깨질 가능성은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 왜냐면 중국 거를 쓰기도 그렇고 미국에 다른 업체가 있는 것도 그렇고. 자, 일본은 원래 이제 유명했던 게 미츠비시, 우베라는 데가 있었는데 얘들이 이제 합쳐졌죠. 그러니까 뭐 물량이 크지 않으니까. 근데 한국은 좀 보면 또 많은 수도 있어요. 사실 보면 한국의 기업이 좀 많은 편입니다. 셀 기업도 그렇고 이 부분은 자, 수익성이 악화되죠. 이런 부분은 사실 보면 한국에 기업이 너무 많다, 이런 의견들을 좀 드립니다. 자, 전에 엔켐, 덕산테코, 솔브레인, 동화기업 이렇게 있고, 리튬이온, 중앙첨단소재, 후성, 여기 첨가제에서 천보가 빠져있죠. 자, 첨가제, 천보, 뭐 오인하 뒤에 좀 기억이 안 나는데 백광산업. 자, 리튬염을 만들 때 이제 탄산 리튬을 가져와서 리튬염과 이제 결합을 시킬 때, 자, 여기에서 이제 또 추가로 넘어가는 게 전고체 전해질이죠. 같은 계열입니다. 사실 여기도 보면 전고체 전해질도 보면 리튬염, 리튬을 가지고 전해질과의 이제 결합. 그러니까 현재 보면 탄산 리튬, 수산 리튬 있잖아요. 근데 이제 황화 리튬을 쓰니까 황화물계니까 황화 리튬을 만드는 기업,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뭐 레이크 머티리얼즈 이렇게 넘어가는 거고.
자, 그거를 이제 전해질, argyrodite형 뭐 이렇게 결합이 되어 있는, 지금 뭐, 뭐 엔씨엔 계열, 엘에프피 계열 뭐 이렇게 있듯이 결정화되어 있는 전해질을 가지고 전해질 황화리튬과 전해질을 또 결합해서 실제 전고체 전해질을 만드는 기업. 이거는 현재 양극재 기업들이 또 합니다. 대표적인 지금 에, 에코프로비엠도 하고 포스코퓨처엠도 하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죠. 자, 하여튼 전해액 관련해서 산업이 이제 에스엔이 자료를 보고 그 전반적으로 그냥 주절주절 한번 읊어봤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기업을 선택하느냐. 어, 하여튼 쉽지는 않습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